농마트.
영상 시작 전 농마트TV 확장 이전 이벤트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농마트티비가 논산시 강경으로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이번 확장 이전 기념을 맞이하여 생선아미노산 십 리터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제오원소 삼 종 살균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원 플러스 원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이탈리아의 유기농 자재를 가져와 많은 농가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나 농마트TV 많은 관심 감사하며 더 보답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작물 재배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병해 중 하나가 곰팡이병입니다. 곰팡이병은 기온과 습도 등 환경 조건에 따라 급격히 번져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곰팡이병의 발생 환경과 효과적인 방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곰팡이병은 곰팡이균에 의해 발생하는 병으로 대부분 포자라는 미세한 씨앗 같은 구조물로 번식합니다. 포자는 바람이나 빗물, 사람과 도구를 통해 쉽게 전염되며 적합한 환경이 되면 급속도로 퍼져나갑니다. 주로 고온 다습, 통풍 불량, 이슬이나 강우, 연작 피해로 발생합니다. 주요 곰팡이병의 종류로는 잿빛곰팡이병, 흰가루병, 노균병, 탄저병이 있습니다. 곰팡이병 발생 환경 및 관리 요령. 과습한 환경은 곰팡이병의 대표적인 발생 환경이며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는 병원균의 번식과 확산이 용이합니다. 곰팡이병마다 발병 저온이 다르지만 대체로 이십에서 이십오 도의 온도가 병 발생에 유리하며 저온 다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곰팡이병도 있습니다. 특히 시설 재배지에서는 환기가 부족하고 습도가 높아 곰팡이병이 심하게 발생할 수 있으며 노지 재배에서는 장마철과 같은 습한 시기에 주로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야간의 온도 차이가 크면 결로가 생겨 잎에 물방울이 맺히는데 이 환경에서 포자가 발아하기 가장 좋습니다. 따라서 환기와 난방 조절을 통해 내부 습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우스에서는 낮 동안 충분히 환기를 시켜 습기를 배출하고 비가 오는 날에도 습도 조절을 위해 부분 환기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지역에서는 환풍기를 설치하거나 이랑 간격을 넓혀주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밀식 재배는 잎과 줄기가 겹쳐 통풍이 나쁘고 습기가 차기 때문에 곰팡이병 발생 확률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적절한 간격으로 정식하고 하엽 제거와 가지 유인을 통해 통풍을 개선해야 합니다. 곰팡이균의 일부는 토양에 오래 남아 있습니다. 특히 연작을 할 경우 토양 속 병원균 밀도가 높아져 발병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때문에 작부 체계를 바꾸거나 태양열 소독, 석회나 고형 유황 같은 토양 소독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균은 병든 식물체나 종자, 토양 등에서 월동한 곰팡이 포자나 균핵이 일 차 감염됩니다. 곰팡이 포자는 공기 중이나 비바람 등에 의해 퍼지면서 다른 식물체로 전파되고 식물체의 상처나 표피를 통해 침입하여 발병합니다. 때문에 이슬이 많은 새벽 시간에 물주기를 피하고 오전 중 빠르게 건조될 수 있게 합니다. 병든 잎이나 과실은 초기에 제거해 전염원을 줄이고 작업 도구를 청결하게 유지하여 포자 전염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요 곰팡이병 특징과 방제 방법. 주요 곰팡이병으로는 잿빛 곰팡이병, 흰가루병, 노균병, 탄저병이 있습니다. 잿빛 곰팡이병은 포도, 딸기, 양파, 토마토 등 거의 모든 과수와 채소, 화훼작물에 발생합니다. 주로 시설 재배에서 저온다습한 조건일 때 많이 발생하며 병원균이 생장하고 포자 형성이 잘 되는 최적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삼 도이며 상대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 발병이 쉽습니다. 병원균은 병든 식물체나 토양에서 월동한 후 비바람에 의해 전파되어 부패한 꽃잎이나 다른 유기물을 영양분으로 삼아 발아하고 상처를 통해 침입합니다. 처음에는 갈색의 작은 반점으로 시작하여 점차 병든 부위가 갈색으로 변하며 말라 죽게 됩니다. 병든 부위에는 잿빛의 곰팡이 포자가 무수히 발생하는 것이 특징이며 과실, 꽃잎, 잎 등에 큰 피해를 주며 과실의 경우 갈변 또는 흑갈변이 되면서 부패합니다. 이는 발병이 시작되면 빠르게 진전되어 방제가 매우 어렵고 또한 기온이 신선하고 습윤한 조건이 계속되면 농약을 살포해도 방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스프링쿨러 등을 이용한 수관 상부에서의 관수는 가급적 피하고 병든 조직을 조기에 제거합니다. 꽃이 주된 침입 경로이기 때문에 꽃떨기를 해주는 것도 좋은 예방법입니다. 약제 내성이 매우 잘 생기므로 약제를 살포할 때는 계통이 다른 등록 약제를 교호 살포하며 오전 중에 살포를 완료하여 오후에는 약액이 완전히 마르도록 철저히 환기를 시켜야 합니다.
흰가루병은 오이, 딸기, 멜론, 호박 등 매우 다양한 작물에서 발생합니다. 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에서 많이 발생하고 특히 서늘한 봄과 가을에 빈번히 발생하며 햇빛이 부족한 환경에서 발생이 증가합니다. 노지재배보다 시설재배에서 발생이 심하고 밀식될 경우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며 밤낮의 온도 차이가 크거나 질소 비료를 많이 주어 작물이 과도하게 자랄 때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병원균은 병든 식물체의 잔재물에서 분생포자 또는 균사 형태로 월동하여 일 차 전염원이 되고 이후 분생포자가 바람에 의해 공기 중으로 퍼져 전염됩니다. 적절한 온도와 건조한 환경 조건이 되면 포자가 발아하여 잎 등의 흰가루를 형성하며 질병이 확산됩니다. 처음에는 잎에 흰색 반점처럼 나타나지만 점차 잎 전체를 뒤덮을 수 있으며 심해지면 잎이 노랗게 변하거나 말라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는 밀식 재배를 피하고 통풍이 잘 되도록 관리해야 하며 병든 줄이나 잎은 병원균이 월동함으로 피해 포기를 모아 땅속에 묻거나 소각합니다. 전용 약제로는 마이클로뷰타닐 수화제 등을 사용하며 발병 초기에 열흘 간격으로 이 회 이상 살초합니다. 친환경 농가에서는 석회보르도액, 석회유황합제, 베이킹소다 등을 활용할 수 있으며 특히 유황제는 살균 효과를 높이기 위해 다른 농약과 혼용하지 않고 전착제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균병은 배추, 상추, 포도, 양파, 오이, 참외, 호박 등 다양한 채소와 박과 작물에 발생하며 거의 모든 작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한 곰팡이병입니다. 십오 도에서 이십 도의 적정 온도에서 활발히 번식하며 십에서 십삼 도에서 균의 침입이 활발합니다. 서늘하고 습한 환경과 흐린 날씨가 지속되는 저온 다습한 조건에서 잘 발생하고 특히 강우 시 빗물에 의해 포자가 퍼지면서 감염이 쉽게 이루어집니다. 시설 재배에서는 일교차가 크고 통풍이 불량하여 과습한 환경에서 노균병 발생이 증가합니다. 또한 질소 과다로 인해 식물체가 웃자라고 연약해질 겨우 병원균에 대한 저항성이 약화되어 쉽게 감염될 수 있습니다. 이는 병원균이 피해 낙엽에서 겨울을 보내므로 낙엽은 되도록 철저히 모아 묶거나 태워버리고 나무 아랫부분에 짚이나 비닐로 피복하여 빗물이 튀어 전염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질소 비료를 과다 시용하지 않으며 일단 발병하면 방제가 어려우므로 발병 전 예방이 중요합니다. 밀식을 피하고 포장 내 통풍이 잘 되도록 관리하며 토양이 과습하지 않도록 합니다.
수확 후에는 경운을 통해 땅속 깊이 갈아엎고 병원균이 월동하는 피해 낙엽을 모아 소각하거나 매몰합니다. 병 발생이 심한 포장에서는 다른 비기주 작물과 돌려짓기를 하여 병원균의 밀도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약제를 살포할 때는 주로 잎의 뒷면을 통해 침투함으로 잎 뒷면에 약제가 잘 묻도록 해야 하며, 특히 포도에서 발생하는 노균병은 장마철에 시기를 놓치지 않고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탄저병은 사과, 복숭아, 고추, 감귤, 오이, 벼, 콩 등 다양한 작물과 과수에 발생하는 곰팡이병입니다. 주로 여름과 가을철 노지에서 많이 발생하며 특히 비가 온 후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 발생이 많습니다. 햇빛이 강하고 경사도가 있는 곳에서 발생이 많을 수 있으며 비가 내린 후 바람이 없는 맑은 날씨일 때 발생이 집중되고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빠르게 확산됩니다. 병원균은 균사나 포자 형태로 병든 잎이나 열매, 가지 등에서 겨울을 지나 다음 해에 전염원이 되며 특히 빗물에 의해 퍼지면서 전염됩니다. 열매의 움푹 패는 회색 반점이 나타나며 시간이 지나면 병반끼리 융합되어 크기가 커집니다. 이러한 병반들이 이 차 전염원이 되어 빠른 확산을 유도합니다. 특히 노지 재배 작물에서 많이 발생하며 과실 부패와 낙과를 유발하여 상품성을 떨어뜨리고 수확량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탄저병에 걸린 잎과 줄기, 과일 등을 제거하여 병원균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이때 포자를 통해 전염되므로 병든 부위 제거 시 포자가 확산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영양결핍이 발생하지 않도록 균형 잡힌 시비를 통해 작물의 저항성을 높이고 비가 잦은 시기에는 비가림 시설을 설치하여 탄저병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햇빛을 많이 받는 과실에 차광천을 씌워주는 게 효과적이며 수확 후 발생지에서는 깊게 경운을 해줍니다. 환경부 소속 국립생물자원관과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국내 토양에서 발견된 자생방선균을 이용하면 고추 탄저병 방제 효과를 확인했으며 이는 탄저병의 원인 곰팡이를 사멸시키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화학농약을 줄이거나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병해충 방제 방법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곰팡이병 추천 제품.
보통 농약을 많이 사용하시지만 수확기가 다가오면 농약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친환경 자재를 찾으시는 농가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석회보르도액, 유황합제 등을 사용할 수 있으며 농마트티비의 프리밤 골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리밤 골드는 해충을 잡는 살충 효과뿐만 아니라 살균 효과도 있으며 특히 곰팡이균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 흰가루병, 노균병 등에 효과적입니다. 이는 곰팡이 균사에 침투하여 건조를 유발한 후 곰팡이 균사와 포자 형성 구조가 건조되어 사멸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저병에는 삼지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지장은 탄저병 전용으로 나온 유기농 자재로 유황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살균력을 지니며 유황성분으로 인해 당도와 맛, 색깔까지 좋아지며 황냄새 기피 현상으로 노린재의 피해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곰팡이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곰팡이병은 한번 발생하면 확산 속도가 빠르고 방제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환경관리, 위생관리, 약제 사용, 그리고 친환경적인 방제법까지 종합적으로 접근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제 원칙을 다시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 환기와 습도 관리로 잎이 젖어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밀식 재배를 피하고 하엽 제거를 통해 통풍을 확보하고, 세 번째로 초기 병든 잎과 과실은 신속하게 제거해 전염원을 차단합니다. 네 번째로는 등록된 약제를 교호 살포하여 내성 발생을 막고 예방 효과를 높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토양관리와 작부체계 개선으로 병원균 밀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곰팡이병 예방과 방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농마트티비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티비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티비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